2020 1학기 기말고사 한대부고 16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 가는 어떤 생물을 구성하는 세포의 모습이고 나는 어떤 물질대사 과정에서의 에너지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나부터 볼까요? 반응물 에너지가 적고요. 생성물이 크네요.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죠. 흡열 반응 거죠. 흡열 반응. 그죠? 그리고 뭐라 그래? 동화. 동화. 거꾸로 가면 이화. 됐지? 동화. 자, 가볼까요? A. A 요거 뭐더라? 동글동글한 동전 모양 보인다. 그죠? 그죠? B가 좀 더 크네. 요거 뭐였더라? 엽록체. B 꼬불탕꼬불탕 보이죠? 그죠? 요거 뭐지? 미토콘드리아. 세포호흡 광합성. 동화니까 광합성 엽록체 A 쪽을 뭐 가리켰겠죠. 그죠? 됐습니다. 갈게요. 자, 맞는 거 찾는 거 같고요. 기역번에 가는 식물세포. 그렇죠. 뭐 있으니까? 엽록체 있으니까. 광합성 하니까. 니은번에 A에서 광합성 할 때 나와 같은 변화. 그렇죠. 흡열 반응. 그죠? 동화. 말되네. 디귿번에 B에서 대사 당연히 일어나죠. 그죠? 어떤 대사 여기는? 세포호흡. 세포호흡이나 광합성 둘 다 물질대사죠. 그죠? 생명체의 화학 반응이잖아. 그죠? 문제 없죠? 세포호흡, 대사, 특히 요거는 이제 이화고요. 여기는 동화인 거죠. 그죠? 대사는 맞는 거잖아. 그죠? 문제 없지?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한대부고 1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